음메, 음메, 음메. 그래, 잘 가라. 일 년 동안 수고 많았다. 음메, 음메, 음메. 오흥, 어흥, 어흥, 어흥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실 영상은 제 자작글인 어흥, 호랑이가 온다. 새로운 희망이 입니다. <laughs> 제가 정성을 다해 낭송했습니다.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? 어흥! <laughs> 어흥, 호랑이가 온다. 새로운 희망이. 김안셀모. 원하지도 바라지도 않았고 또 기다리지도 않았는데 음메, 음메 하는 소리에 나가보니 문 밖에 멋지고 늠름한 황소 한 마리가 나를 바라보고 있다. 당황스럽긴 했어도 생긴 모습과는 달리 오갈 데도 없고 꼭 와야만 해서 왔다기에 어쩔 수 없이 함께 생활하기 시작했다. 나는 어떻게 하면 황소와 지금껏 살아온 것보다 더 멋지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고민했고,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.
하지만 희망차게 시작한 황소와의 생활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고 처음 올 때의 모습과는 달리 점점 야위어만 갔고 나도 지쳐만 갔다. 그렇지만 나는 멋지고 늠름한 모습을 되찾아주기 위해, 아니 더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다 써보고 찾다 보니 어느덧 일 년이 지나가고 있다. 그런 황소가 이제는 나를 떠나간다고 한다. 오고 가는 것은 자기도 어쩔 수 없고 함께 있고 싶어도 자기 힘으로는 안 된다며 그동안 자기에게 잘해준 거, 노력한 거는 잘 알지만 가야만 된다고 한다. 정들었었는데 얄밉게 떠나는 황소가 말한다. 음메, 음메, 내가 가고 나면 더 멋진 호랑이가 올 테니 나에게 해준 것처럼 그 친구에게도 잘해주세요. 그리고 꼭 행복하셔야 해요. 하며 부탁까지 한다. 뻔뻔하게. 잘 가라. 그래, 잘 가라. 어차피 갈 거라면 보내주마.
그동안 힘들었었지만 사랑했고 행복했으니까 또 다른 인연을 만나 더 힘들지 모르지만 희망차게 시작해보련다. 잘 가라. 또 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순간 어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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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밖에서 희망차게 들려온다. <laughs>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이천이십일 년 잘 마무리하시고요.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오흥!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오흥! <laughs>